수보리가 그랬듯이 누가 당신에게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까? 라고 물으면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먼저 나는 스트레스를 받는 느낌을 알아차려 보라고 권하겠습니다. 느낌은 일어나는 생각의 짝과 같습니다. 그 둘은 왼쪽과 오른쪽처럼 짝을 이룹니다. 생각이 일어나면 동시에 느낌도 일어납니다. 그리고 불편한 느낌은 당신은 꿈에 사로잡혀 있어요 라고 알려주는 자명종과 같습니다. 그때는 탐구해야 할 때입니다. 그뿐입니다. 하지만 자명종을 존중하지 않으면 우리는 외부 세계처럼 보이는 곳에 손을 뻗어 느낌을 바꾸고 조작하려 합니다. 흔히 우리는 느낌을 먼저 알아차립니다. 내가 느낌이 자명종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그 때문입니다. 이 자명종은 당신이 생각에 갇혀 있음을 알게 해주어 그 생각을 조사해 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 생각이 어떤 식으로든 마음을 불편하게 한다면 당신은 질문하고 작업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마음에 나타나는 스트레스를 주는 생각에 질문을 해보라고 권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작업이며 작업은 이런 생각들에 질문하는 정확한 방법을 보여줍니다. 작업의 사례 하나를 보여드리고 싶군요. 오래전에 뉴욕에서 공개 모임을 할 때 품위 있는 초로의 사업가 한 분이 일어나서 나와 함께 동업자에 대해 작업을 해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양식에 쓴 내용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동업자에게 화가 난다. 왜냐하면 그는 직원들 앞에서 나를 말썽꾼이라고 했기 때문이다. 그는 그렇게 말할 권리가 없다. 그는 내 평판을 훼손했다. 그는 내게 사과해야 한다. 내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게 진실인가요? 그는 예, 그렇습니다. 그는 나를 모욕했어요. 당연히 사과해야 합니다. 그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지성적인 남성이었고 고통스러운 감정에서 벗어나기를 진심으로 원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작업의 두 번째 질문, 동업자가 사과해야 한다는 게 진실인지 당신은 확실히 알 수 있나요? 를 하자 그는 내면으로 들어가서 자기가 쓴 문장을 진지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잠시 침묵한 뒤 그가 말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라는 대답을 어떻게 찾았나요? 내가 물었습니다. 음, 그가 그렇게 말한 이유를 내가 정말로 알 수는 없으니까요. 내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는 아마 자신이 옳다고 믿겠죠. 그러니 그가 사과해야 하는지 내가 확실히 알 수는 없습니다. 이 대답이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를 느슨하게 해준 것 같았습니다. 그가 진실이라고 생각했던 문장이 이제는 그에게 이전처럼 명백한 진실로 보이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그에게 세 번째 질문을 했습니다. 동업자가 당신에게 사과해야 한다는 생각을 믿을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그는 대답했습니다. 화가 납니다. 그가 좋은 아이디어를 내놓아도 일부러 안 좋게 평가하며 거부해버립니다. 뒤에서 그를 헐뜯습니다. 그가 눈에 보이면 다른 데로 피해버립니다. 퇴근해서도 분이 풀리지 않아 공연히 아내에게 불평을 합니다.
그렇게 그는 현실과 아무 상관이 없을지 모르는 생각을 믿기 때문에 생기는 스트레스를 원인과 결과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물었습니다. 동업자의 좋은 아이디어를 일부러 거부하고 뒤에서 헐뜯는 사람을 당신은 뭐라고 부르겠어요? 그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맙소사, 나는 정말 말썽꾼이네요. 그가 옳았어요. 그 뒤 나는 네 번째 질문을 했습니다. 그 생각이 없다면 당신은 누구일까요? 동업자가 사과해야 한다는 생각을 믿지 않는다면 그와 함께 일하는 당신은 누구일까요? 그 남성은 아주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그의 친구일 겁니다. 다시 그와 함께 일할 거고 그러면 우리 회사에 이익이 될 겁니다. 나는 모든 사람에게 더 나은 본보기가 될 테고 집에서도 더 행복하겠죠. 이렇게 네 가지 질문을 한 뒤 그 생각을 뒤바꿔 보라고 했습니다. 뒤바꾸기는 그 생각의 반대를 경험해보고 바꾼 문장이 적어도 원래 문장만큼은 진실한지를 보는 것입니다. 나는 그에게 사과해야 한다. 그는 이렇게 뒤바꾼 문장을 말한 뒤 얘기했습니다. 예, 그러네요. 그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욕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정말 그랬는지조차 확신할 수 없습니다만 내가 개인적으로 그에게 비열했다는 걸 알겠습니다. 또 하나의 뒤바꾸기는 나는 나 자신에게 사과해야 한다 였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나는 나 자신에게 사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을 믿고 화를 내는 바람에 나 자신이 돈도 잃고 친구도 잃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나 자신에게 사과를 해야 합니다. 그가 발견한 세 번째 뒤바꾸기는 동업자는 내게 사과하지 말아야 한다 였습니다.
설령 동업자가 말한 방식이 적절하지 않았거나 너무 지나쳤다 해도 이제 보니 그가 사과해야 한다고 믿는 것은 오만한 태도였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는 나를 모욕하려고 한 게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냥 솔직했던 것인지도 모르죠. 사실은 회사에 손해를 끼치는 문제를 지적하여 나와 좋은 친구가 되려 했는지도 모르고요. 이 모든 변화가 불과 사십 분가량 대화하는 동안 일어났습니다. 나와 함께하는 작업이 끝날 무렵 그 남성은 크게 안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몹시 분노하고 기분 나빠하던 자리를 떠나 동업자를 이해하고 좀 더 겸손하고 자기가 옳다는 믿음에 훨씬 더 의문을 품는 자리로 옮겨갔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인식이 바뀌면 우리가 인식하는 세계가 바뀝니다. 우리 문제의 원인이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자기의 생각에 대해 작업을 하여 혼란스러운 마음을 깨끗이 정리하면 문제가 사라집니다. 스트레스를 주는 생각에 질문을 하면 삶은 늘 더 단순하고 친절해집니다. 이런 생각들은 개인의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언젠가 적어도 한 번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들은 매우 오래된 것이며 세계의 모든 언어권에서 스트레스를 주는 생각은 새로운 것이 아니며 계속해서 거듭 반복됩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들에 질문을 하면 마음이 근본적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생각을 이해로 만나게 됩니다.
다음번에 그런 생각들이 또 일어나면 우리를 우울하게 했던 바로 그 생각이 웃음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동업자는 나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앞의 남성처럼 말이지요. 이전에는 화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우울하게 만들었던 생각들이 이제는 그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자기에게 정말로 진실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